어쩌다 마주친.
희영 씨, 잘 들어갔어요?
네, 영철 씨도 잘 들어갔죠?
<laughs> 아, 네. 오늘 만남 너무 즐거웠습니다.
저도요.
그럼 우리 이번 주말에는 뭐 할까요?
이번 주말이요? 아, 이번 주말이면 내일인데요.
네, 내일 말입니다.
아, 오늘 만났는데 내일 또 만나요?
그래야죠.
아, 왜요?
왜긴요? 우리 오늘부터 1일이니까요.
네?
희영 씨는 어떨지 몰라도 저는 오늘부터 1일 하렵니다. 그 웃음 허락하신 걸로 알고 내일 데이트 코스 짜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내일 또 봬요.
그럼 편히 쉬어요.
네, 영철 씨도요. 벌써 1일? 박력 있으시네.
오빠, 아버님 여친 있으셔?
그건 왜?
아니, 뭔가 이상해서.
뭐가 이상한데?
실은
뭔데 그래?
지난번에 아버님이 왔다 가셨거든.
응, 그런데?
내 향수가 없어졌어.
향수? 어떤 거?
아니, 우울할 때 뿌리는 거 커플템이어서 내가 오빠한테 선물로 사줬었잖아.
그 상쾌한 향 나는 향수 말이야?
어, 다 써서 새로 사놨는데 하필 그게 사라져서. 오빠도 내가 그날그날 기분 따라 향수 바꿔 쓰는 거 알지?
알지.
실은 오늘 아침에 기분이 좀 그랬거든.
왜? 무슨 일 있었어?
아이, 대자연의 법칙 시작되려는지 기분이 확 다운되더라고.
그래서 그 향수를 찾았는데 안 보였구나?
음,
하필 아버지가 다녀가신 이후에 사라진 거고.
어.
내가 한번 물어볼게. 근데 향수 없어진 거랑 아버지가 여친 생기신 거랑 무슨 상관이야?
아버님이 그 향수를 뿌리시지는 않으실 거 아니야. 아, 그리고 요즘 아버님이 잘 꾸미고 다니시는 것도 심상치 않고.
그런가? 아버지, 웬일이냐 네가? 아버지, 지수 향수 갖고 가셨어요? 뭐? 지수 향수 말이에요. <clears throat> 무슨 향수 말이냐? 아버지 다녀가신 후에 지수 향수가 사라졌다고 해서요. 그 많은 향수 중에 한 개 사라진 걸 안다고? 아유, 말도 안 되지. 에? 지수 향수 많으신 건 어떻게 하셨어요? 에? 화장대 위에 쪼르르 놓여 있잖니. 그러니까 알았지. 아버지가 지수 화장대도 보신 적 있으세요? 그럼. 아, 네, 그러셨군요.
걔는 지 향수 사라진 걸 왜 내 탓을 하냐? 누굴 도둑놈으로 보는 거야? 아니, 하필 아버지 오시고 난 다음에 사라져서요. 이딴 일로 연락할 거면 다시는 연락하지 말아라. 예, 죄송합니다. 죄송하면 빨리 꺼져. 네. 아휴, 아니, 며느리겐 또 어떻게 알았대? 그게 없어진 줄. 향수가 그렇게 많은데 개수를 다 세고 있었나? <clears throat> 다음부터는 조심해야겠어. 희영 씨, 우리 내일은 뭐 할까요?
향수 사러 가요.
향수요?
영철 씨가 사준 향수, 찾아보니까 커플 향수더라고요.
커플 향수요?
남자 버전 향수가 있더라고요.
아,
제가 사주고 싶어서요.
아유, 아니 뭐 그렇게까지.
아휴, 받기만 할 수는 없죠.
그렇다면 내일 데이트는 백화점 쇼핑인 건가요?
네. <laughs>
<laughs> 젊은 애들 같네요.
마음은 이팔 청춘이죠.
그러게나 말입니다. 아, 진짜 이빨 청춘 때 희영 씨를 만났어야 했는데.
지금이라도 만났으니 됐죠.
고마워요.
뭐가요?
내 앞에 나타나줘서.
아이고, 저도 고마워요.
우리 앞으로 잘 살아봐요.
네.
오빠,
아, 왜 또?
아버님 진짜
왜 그런데?
이번엔 뜯지도 않은 속옷 세트가 없어졌어.
속옷? 뭐?
이상하지 않아? 왜 아버님이 오실 때마다 내 물건이 없어지냐고.
아, 아버지가 가져간 거 맞아?
뭐야, 그럼 내가 착각한다는 거야?
아, 너 안 뜯은 속옷 세트 많잖아.
많아도 알거든. 깔별로 늘 준비해두는 거란 말이야.
그래?
이번에도 아니라고 하시겠지?
그러시겠지.
안 되겠어.
뭘 말이야?
CCTV 설치해야지.
안방에?
어, 물증이 있어야 잡아떼지 못하실 거 아니야.
아, 꼭 그렇게까지 해야겠냐?
그럼 어떡해? 내 물건이 자꾸 없어지는데. 이번엔 속옷이라 더 깨름직하단 말이야.
알았어.
오빠, 아버님한테 비번 알려드렸어?
왜? 어? 어. 아, 지나가시는 길에 화장실이 급하시다고 하셔서. 아, 근데 왜?
이번엔 화장품 갖고 가셨어.
화장품?
어, 친구들한테 생일 선물로 받아서 뜯지도 않은 에스티로더 갈색병.
그게 다 CCTV에 찍혔다 이 말이지.
어.
어떡하지?
뭘 어떡해. 말씀드려야지.
아, 뭐라고 말씀드려.
됐다. 내가 할게.
네가?
오빠는 착한 아들이라 못할 거 아니야.
아이, 그게 말이야.
난 못된 며느리니까 할 말 다 할 거야. 그러니 그리 알아.
아, 그게 더 걱정된다 이 말이지.
아버님, 얘기 좀 해요.
무슨 얘기길래 이리 무섭게 나오냐?
제 향수, 속옷 세트, 화장품 다 어쩌셨어요?
뭐?
여친 생기셔서 여친한테 선물로 주셨어요?
뭐라는 거냐 지금?
다 찍혔어요.
뭐가 찍혀?
아버님이 제 물건 가져가시는 거 CCTV에 다 찍혔다고요.
CCTV가 있었다고? 니들 방에?
네.
아, 근데 왜 그동안 말 안 했냐?
했잖아요, 오빠가.
그랬었지. 아, 그래도 내가 아니라고 하니까 죄송하다고 했다. 진짜 CCTV 있는 거 맞냐?
왜요? 아버님 여친분께 보여드릴까요?
뭐?
아버님 여친분께 선물하려고 제 거 가져가신 거잖아요.
너 어떻게 알았냐? 내가 여친 있는지.
여자의 감이죠. 어떻게 하실 거예요?
뭘 말이냐?
훔쳐가신 제 물건 어떻게 하실 거냐고요?
에이, 내가 언제 훔쳤냐, 네 물건을?
끝까지 발뺌하시겠다 이거죠?
너 나를 우습게 보는 모양인데 있지도 않은 CCTV로 나를 협박한다고 내가 넘어갈 것 같으냐?
있지도 않은 CCTV요? <laughs>
있으면 네가 이렇게 안 나왔겠지. 영상 촬영한 것부터 보이며 대들었겠지.
아, 그렇게 생각하신다 이 말씀이군요.
그래.
제가 이럴 줄 알고 아버님 여친분한테 먼저 보여드렸어요.
뭐? 네가 희영 씨를 어떻게 알고? 희영 씨가 뭐라고 하든. 아, 아니다. 희영 씨는 날 버릴 사람이 아니야. 내가 무슨 짓을 해도 그럴 리 없어. 그리고 그게 다 희영 씨를 위한 건데.
아버님 여친분이 희영 씨군요.
뭐?
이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그럼 그분 수소문이나 좀 해봐야겠네요. 진짜 CCTV 보여드리기 위해서요.
뭐라고? 너 진짜 1억이야?
사죄 한마디 없으신 아버님한테 이 정도는 해야죠.
뭐?
절도죄 처벌에 대해서는 제가 아는 게 없어 경찰과 의논 좀 해봐야겠네요.
뭐야? 절도죄? 이깟 일로 경찰을 부르겠다는 거야? 아니 근데 진짜 부르면 어쩌지? 아니다. 그 전에 희영 씨한테 진짜 CCTV를 보여주면. 아니야. CCTV 따윈 없어. 그냥 날 협박하는 거야. 아니야. 없는 걸 있다고 할 이유도 없잖아. 아이 어떡하지? 어쩌면 좋지? 소중한 희영 씨를 잃으면 안 되는데 어쩌냐? 아니, 그 전에 나 이러다 감옥 가는 거 아니겠지? 아니겠지? 아, 뭐야 이거?